십오 도고 십 도 구십구야. 올라가는 길, 내려가는 길.
여기 물이 있고 위에는
응?
어, 그것도 맛있어 보인다, 그지? 따봐.
그렇게 달지는 않은데
근데, 근데 딸기코는?
어, 어?
수분이 엄청 많아.
먹어봐, 현우.
걔 그냥 맛있어. 현우야, 이거 진짜 커.
응.
이거 따볼까?
응. 큰아빠, 큰엄마, 동우랑 오늘은 딸기 따가자.
같이?
같이 갈까?
응.
그러면 누나한테 얘기해봐. 같이 가자고. 누나 같이 가요 해봐.
누나 같이 가요.
다음에 같이 가요 해야지.
다음에 같이 가요.
딸기가 너무 맛있어요 해.
딸기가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응.
아, 아니, 무농약인 거 아니야?
어?
무농약.
모르지. 농약 범벅일 수도.
에이.
까뜨는 아빠 손에,
엄청 잘 익었어.
아빠. 응, 아빠 손이 있잖아.
어, 해줄게, 해줄게, 엄마 해줄게.
엄마는 손이 있잖아.
한 연유를 찍어 먹은 이후로부터는
응.
딸기 맛이 안 나. 연유 맛밖에 안 나.
연유를 잊을, 연유 못 잊어.
머리밖에 왜 나와?
맛있으면 최고 한번 해주세요.
응.
얼굴보다 더 큰 밥이 나왔어.
아, 물바비가 좋아.
그 베이비.
저는 우동 먹고 싶은데.
얼음?
음.
지금도 차가운데? 응, 지금도 차가운데?
조심해.
얘가 맛없어져.
왜 이렇게 맛있다? 아빠 맛있잖아.
맛있어.
현우야, 아빠랑 현우랑 옷이 똑같네. 봐봐. 옷이 똑같아. 봐봐. 현우가 어 아빠 어디 떠요? 그러면은 아빠 어 똑같은 옷 입은 그 찾아주세요 해.
맛있다.
아 그래? 기차박물관 갈 거야?
근데 물컵에 밥알이 가득한데?
잘 맞지?
엄마랑 똑같죠? 해봐.
엄마 뜨겁지요.
엄마 귀, 엄마랑 똑같은 귀 했어요. 현우야, 엄마 귀 이렇게 생겼지? 엄마 귀 이렇게 생겼지?
멈췄다, 멈췄다. 다시 해봐. 아빠, 아빠, 아빠. 현아, 이거 입자, 이거. 이게 더 잘, 이게 더 잘 맞겠다. 잠깐만.
신주쿠 です。新宿です。新宿です。
연우 막바지가 되니까 이제 집에.
그거
얘 물론 맛이 없어지는데.
물랑 같이 먹으면 맛있는데 조금 더, 조금 더 넣어줘 여기.
아, 소바 더 줄까?
이거지? 아게다시 도후?
응.
끄득끄득 먹어 해.
응.
근데 그 차 입고 있잖아. 차 이거. 차 있는 거 그 스노우바타자. 근데 스노우바타 그 차가워졌다.
아직이야, 아직.
차가워졌어?
응, 가자, 현우야.
아직인데 여기다 놔두자.
음, 아, 안 다쳐, 밑에 놔둬야 돼.
이 차에 놔둬야 돼.
자, 가자.
그럼 같이 나왔어?
음, 현우 슬리퍼야 그거.
이거 현수
코도 코도모 코도모 슬리퍼야.
슬리퍼 같이 나왔어?
음.
같이? 아,
엄마 떴다 하고.
いってらっしゃい.
저 왜 엄마 만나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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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우 이쪽. 엄마 떴다 하고.
엄마 오늘은 못 가, 현우야. 엄마 아야 해서 못 가.
엄마 떴다 해.
갔다 와. 응, 빠이빠이.
버튼 잡고. 멋있어요, 해봐.
현우야, 엄마 피아노 잘 치지? 현우야, 정우 형하고 누나 떴다 했어? おもちゃいっぱいあります。
어? 救急車。
救急車。
아, 消防車。 스프레이. 여기 지금 한 개.
조명이 멋있네.
그리고 이렇게 한 거야?
응, 그렇게 하는 거야. 일로 와봐. 양치하고 아빠랑 가자. 일로 와봐.
여기. 음.
안 갈 거야, 누나?
갈 거야. 근데 왜 여기 이거는 왜 불, 엄마가 잠글 거야.
응, 엄마 또 타고.
어,
엄마 떴다.
그러면
빠이빠이.
근데 그 열쇠 그 문 잠가줘.
어, 잠글게.
또 타고.
좋다.
물.
순이야, 뭐 시킬까?
뭐 시켜?
이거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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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랑
그렇게 많이?
이거는?
이것도 시켜.
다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이거 하나 시키고 이거 하나 시킬래.
그지?
이렇게.
근데 그린덴시아 이름이 뭐지?
음, 야마한테서 음,
야마노테생이지? 이거 어렵다. 이거 뭐야?
참, 유,
유 유, 유이레르.
유이레즈.
이거 뭐야?